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카드 말고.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네.
완료되었습니다.
아, 패브릭 안 샀어.
교환 영수증, 상품 상품을 수령을 확인해 주세요.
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카드를 끝까지 감사합니다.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오케이.
교환 현금, 영수증, 결제 통로 지참 후
아니?
상품을 스캔하신 후 상품 내려놓는 곳에 위치시켜 주십시오.
리더기에 바로 삽입. 어딨어, 리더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꽂는 거겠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꺼내주세요. 카드를 회수하신 후 영수증 출력을 선택하십시오. 카드를 챙겨주세요. 영수증이 나옵니다. 영수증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카드를 챙겨주세요. 카드를 챙겨주세요.
끝.
여기 한번 눌러줘. 터치 한번 해줘. 이렇게 눌러. 터치.
어떤 거요?
어. 어, 한 번. 아니, 아니, 한 번. 이렇게 탁 터치. 어.
한 번에 탁 찍어?
어. 그리고 카드.
잠깐만. 다시 나오잖아.
아니야, 카드 눌러줘. 어, 어, 어.
카드 이거?
그리고 우리가 먹을 걸 이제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야 하면, 우리 이제 햄버거 먹는 데잖아.
만약에 근데 할아버지가 드시고 싶은 거 있었어?
아, 글쎄 햄버거 어디 있어?
여기 햄버거. 이쪽도 있고, 여기 다음 있잖아.
다음 한번 둘러보자.
어, 어. 여기 할아버지가 드시고 싶은 거. 이거는 감자튀김이랑 콜라도 줘.
이거.
이거?
응.
이거 그러면 한 개 누르고, 할아버지 포테이토 드실 거지?
응.
감자 이거 포테이토 한번 눌러줘. 어, 그리고 콜라. 콜라야 사이다야? 어떤 거야?
콜라.
콜라 하면, 어.
콜라, 여기 있잖아.
됐어. 그리고 어. 그리고, 잠깐만. 눌러봐, 결제하기.
결제하기? 결제하기 눌렀어.
어, 그리고 우리 여기 포장 여부 선택해주세요 있지?
포장.
어, 포장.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선택 없음. 그리고 여기 신용카드, 체크카드. 어. 그리고 여기 카드 투입구 있지?
가졌지?
아니, 여기 유심칩. 어.
화살표 어디 있어?
여기에 여기를 꽂아줘.
나 들어가.
어, 됐어. 된 거야.